한잔들 하세요. 짠! 어, 안녕하세요. 오늘 오랜만에 브이로그입니다. 음, 오늘은 그냥 되게 친한 동생들 만나러 가는 날이에요. 두세 달 만에 만나는 동생들이요. 원래는 성형 예정인 애가 있어서 성형외과 쇼핑도 하고 옷 쇼핑도 하고 밥 먹고 술 먹고 그럴라 그랬는데 시국도 시국이고 그냥 조금 가볍게 밖에서 술 먹고 놀다가 그 동생네 집에 가서 조금 더 술 먹고 그 집에서 아예 자고 다음날 해장까지 하고 돌아올 거예요. 오늘 브이로그는 그냥 음, 쌀이 없어요의 지인들 만나서 노는 휴일 <laughs> 영상입니다. 지하철 타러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. 고고. 지하철 타고 도착했어요. 여기는 서울 신설동이고요. 저기 있네. 안녕. 반가워. 안녕. 미용한 거야?
이게 물개컷.
물개컷은 뭐야?
물개같이 잘랐나 보다.
<laughs> 귀여워. 일단 올라갑시다. 아, 대박! 잘 있었어?
들어가, 들어가.
기다려. 카, 카메라가 다 신경 쓰여? <laughs> 먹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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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맛있어.
애교. 어이 잘하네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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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어이 잘하네. 애교. 어이 잘하네. 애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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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교.
밥 먹으러 갑시다.
네.
<laughs> 목소리 갑자기 바뀌고. <laughs> 방금처럼 말해, 말하는 대로.
아니야, 내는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. 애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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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교.
헐, 도착했는데 줄이 길다.
뭐?
어떡하지?
안 기다리는 거 여기 하남도 맛있어.
어떡할래? 기다렸다 먹, 먹을래? 아니면은 딴 데로 갈까?
난 딴 데.
어, 딴 데?
어, 그래, 딴 데로 가자.
그럼 딴 데로 가자. 우리는 하남돼지집으로. 안쪽에 자리가 있대요. 들어갈게요. 한잔들 하세요. 짠! 알지 얘들아. 역시 술은 빈속에 첫 잔. <laughs> 아, 맛있네요. 살아있는 걸 느낀다. 아, 아, 먹어도 되겠다 이제. 아, 친절하셔. 이거 원래 이렇게 챙겨주시는 거예요? 오, 세상에. 원래 주는 거래 여러분. 어, 특별한 게 아니었어. <laughs> 별거 아니었네. 설렐 뻔했네.
소주로다가 짠! 아, 맛있는 소리. 이거야. 자, 클리어. 일단 이동해가지고 술 한잔 더 할게요. Go go! 영서야 가자. 아우, 좋아요. 가십시다. <laughs>
대한닭발 가서 먹고.
닭발 한 사발이 하고 가지 않을래요?
난 저기 닭발보다 오돌뼈가 너무 맛있더라고.
아니, 뭐가 됐든. 가시죠.
동서뼈도 종류가 두 가지인데.
오돌뼈. 어머, 어르신 반죽 잘하시네요.
어, 뜨거워.
나는 그냥 게임 산업이라 키워서 좋겠어. 아, 진짜야. 그 어젠가 발표된 게 있어. 작년 게임 산업 규모. 한국 게임 시장이 전 세계 사 위야. 그러니까 게임 산업에서 벌어들인 돈이 칠조래 지금. 케이팝이 일조를 못 벌어. 근데 게임이 칠조를 벌어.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저희.
가자, 가자.
응, 우리 집에 가서 먹자.
네. 죄송합니다. 아, 안 돼, 안 돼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가자. 응? 가자. 어, 가자. <laughs> 다시. 잘 먹었습니다. 올라갑시다. 자, 저희는 이제 삼 차를 가요. 술 먹어야지.
언니 어떡할래?
소주.
소주지.
어. <laughs> 무슨 맥주, 맥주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. 여기 봐. <laughs> 삼 차는 집에서. 야, 왜 불 왜 안 켜져? 불, 불, 불 왜 안 켜지니? 애들아, 잘 있었니? 대박이 류찌? 잘 있었어? 짜잔! 아니, 오늘 여기 놀러 온다고 이 동생이 파자마를 세트로 준비했어. 보이지? 뒤에도 세트로 맞춰 입은 거. 저기 쟤는 노란 색깔로 맞춰 입었어요. 아무튼 이제 어, 삼 차 술자리 합니다. 원래 삼 차는 집에서 하는 거 아니겠어? 아니, 저기 휴일이라고 브이로그 찍고는 있는데 너무 술만 <laughs> 먹어서 좀 막 쇼핑도 하고 막 이쁜 카페 가고 감성 터지고 그래야 되는데 어떻게 시작부터 끝까지 술이니? 근데 또 이게, 이게 또 맛이지. 아무튼 삼 차 술 먹을게요. 안주 뭐라고?
안 봤어.
감바스래요. 동생이 저기 삼 차 안주 준비해준다 그래가지고 그거 가지고 먹을게요. 아, 맛있겠다. <laughs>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?
아, 진짜?
어. 야, 우리가 오돌뼈 이딴 거 먹을 게 아니었는데. <laughs> 여러분 이거 아시죠? 우리 집에도 있는 거. 너도 있지 이거?
응.
어. 이거 우리 패밀리 다 가지고 있는 거야. <laughs> 제가 얼마 전에 라이브에서 선물 받았다고 공개한 적 있잖아. 이거 요 패밀리는 다 가지고 있는 화장 거울입니다. 짠! <laughs> 화장 지우고 편하게 숨 마시려고. 수건을 안 가지고 <laughs> 들어왔어.
아, 언니 수건 줄게.
아니야, 내가 가져갈게. 저기 있는 거 알아.
저기 수건.
어. 어, 나 알아. 내가 가져갈게. Thank you. 여러분, 술 먹으려면은 또 삼 차는 씻고
씻고, 씻고, 내 가방 어디 갔지?
술 먹는 게 진리 아닙니까?
맞습니다. 아, 진짜 맛있겠다. 와,
<gasps> 이게 이름이 감바스?
네.
허, 먹고 싶니? 대박아? 누치 안 돼. 안 돼. 맛있겠다. 잘 먹을게.
네.
큰일 났다. 와.
혹시 소주잔 있니?
소주잔 없는데?
아, 그냥 아무 잔이나 주세요. 술 따를 수 있는 잔이면 뭐 다 되지. 스타벅스야, 스타벅스.
대야,
대하요? <laughs> 대하에 소주 담아서?
대야도 좋아요.
어머. 잘 먹을게, 영서야.
네.
언니 잘 먹을게.
아, 잘 챙겨줘서 너무 고맙다.
그냥 따라놓게.
네.
이게 옛날에는 나가서 먹는 게 좋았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같이 해먹는 게 너무 좋더라고.
맞아.
짠!
짠!
루찌 풀어.
살짝 매콤매콤.
근데 루찌는 식욕, 식욕이 많으니까 조심해.
응.
못 먹게.
그렇지? 응. 빵 진짜 맛있다.
먹어봐.
난 사실 오늘 되게 많이 기다렸거든. 오늘 노는 거.
음.
너무 좋다. 아! 김치찌개 라면사리. 어머 어머, 떠주는 센스. <laughs> 내가 집들이는 따로 안 할 건데 집을 낮춰가는 거라 좀 하긴 그렇고 나중에 놀러와.
음.
내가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.
아, 맞다. 빌라로 이사 갔다 그랬지?
어, 그. 내가 딴 건 모르겠고 탕수육은 기가 막히게 튀겨. 그래서 어, 저희 수민이 먹었잖아.
너무 맛있어. 음.
음,
저녁에 밖에서 술 먹다 들어와서 탕수육에 몇 가지 안주 만들어가지고 술 먹다가 아침엔 나 부대찌개 끓여줄게.
음,
스팸이 오지게 들어간 부대찌개는 <laughs> 졸라 맛있어. 사 먹는 거는 스팸을 그렇게 못 집어넣어.
그치?
근데 스팸 진짜 오지게 집어넣잖아? 진짜 맛있어.
음,
<laughs> 먹어봐봐. 근데 탕수육이 되게 괜찮아.
너무 맛있었어.
만들기 되게 쉬워. 진짜 쉬워.
음. 탕수육이? 탕수육 어려울 것 같은데?
튀기면 끝이야 그냥.
어,
그냥 고기 썰어가지고 밑간 해놨다가 이게 전분 만들어서 무쳐서 튀기면 끝. 근데 이게 왜 맛있냐면은 그 중국집에서 파는 탕수육은 뒷다리살을 써. 근데 그게 싸거든? 근데 그 뒷다리살이 아니라 등심을 사와서 하잖아? 근데 꿔바로우가 등심이야. 그래서 등심 탕수육을 만들면은 맛있을 수밖에 없어.
음,
음.
음.
야, 너 엠비티아이 해봤니? 뭐 나왔어? 내가 맞춰볼게. 이엔티피.
어, 맞았어.
맞지? 백 퍼센트라니까?
어,
이엔티피야, 이엔티피!
똑같, 어, 근데 그거 엄청 많은데 그걸 어떻게.
그게 뭔데?
정확하지? 그 이 퍼센트래. 아니, 삼 퍼센트래.
아, 진짜? 나 그거 어떻게 알았어?
내가 왜 이엔티피인 거 알게?
왜?
내 남친이 이엔티피야. <laughs> 맞는데 얘가 이엔티피야. 근데, 근데 내가 말했잖아.
아, 그 오빠는 약간 그런 느낌 난다.
내 남친이랑 얘랑 진짜 잘 맞을 거라니까? 제가 하는 말이 똑같아.
아, 뭐야, 신입자.
해봐가. 아, 더 자고 싶어. 잘 잤어. 아, 나 차렷 자세로 잤나봐. 음, 기절했어. 어. 몸이 굳은 느낌이야. 아. 아. 다들 지금 적당히 씻고 해장하러 나갑니다. 여기 되게 유명한 해장국집이 있대. 그래가지고 글로 갈라고요. 보여요? 아홉 시 오 분. 나 지금 말도 안 되는 시간에 일어난 거야. <laughs> 더워. 여러분, 술 기운은 오르고 날은 덥고 미쳐버릴 것 같다. 우리는 이제 그 맛있다는 해장국집으로 해장을 하러 갑니다.
꺼꺼.
고고. 도착! 여기가 맛집이래요.
해장국 세 개 주세요.
네. 맛있겠다. 헉, 선지도 들었네.
고기 같은데? 그냥?
생선 맛이 나.
생선 맛이 난다.
고기가 많아. 안녕하세요. <laughs> 커피 from 해치 들어가십시다.
개장 안 했나? 아직 안 해요? 시원하구나.
어, 좋다.
헉, 새로 의자 편해 보인다.
역시 역시.
헉, 엄청 크다 이거.
우와.
빙수 크다. 일단 빨리 이동을 하겠습니다. 아 진짜 먹는 거밖에 안 찍는다. 먹는 거밖에. 집에 가야죠 이제. 우리 빠이빠이 해야지 이제.
빠이빠이야.
<laughs> 갈게.
응.
<laughs> 갈게. 운전 조심하고.
응. 빠이.
갈게, 안녕.
어, 조심히 가.
빠이빠이 안녕. 빨리 차 타. 들어가. 어. 너 타는 거 보고 갈게. 빨리 가, 빨리 가. 안녕. 동생도 갔고 저도 이제 집으로 갑니다. 고고. 지하철 타러 갈 거야. <laughs> 아, 도착했어요. 아, 가방이 너무 무거워. <laughs> 무겁습니다. 이렇게 휴일 친구들 만나서 노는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. 재밌었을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어, 너무 그냥 먹는 거밖에 없어가지고. <laughs> 아무튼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. 제가 또 이렇게 외출하게 되거나 좀 나가 놀 일이 있으면은 다른 브이로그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브이로그에서 봐요. 안녕.